가자! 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 자, 검은 놈, 검은 놈, 검은 놈. 자, 검은 놈, 검은 놈, 검은 놈. 자, 녹화 들어갑니다. 3, 2, 1, 스타트. 자, 열이형대리 일당 확인 시작할게요. 열이형대리 일당 확인. 자, 많이 기다렸습니다. 아, 저도 지금 수요일이 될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어. 자, 09.12일. 오늘 12일이니까 오늘 며칠째입니까? 6, 7, 8, 9, 10, 11, 12. 아니, 7, 그러니까 7, 14일째네요. 딱 2주째 되는 날이죠. 자, 열이형대리 일주일 동안 수익이 1300bp여서 1390만, 거의 1400만 BP였는데, 과연 이번 주에는 얼마를 벌었을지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아이템 없죠? 아이템 없고요. 자, 모두 받기. 야, 홈페이지에서 받아야 되는 거 없지? <laughs> 약간 밑에가 살짝 땡기네. <laughs> 예. BP 안 써놨네. 아, <clears throat> BP를 안 써놨다. 야, 바보같이. 뭐 별 차이 안 나니까 똑같겠지 뭐. <clears throat> 1, 1, 2, 5, 9, 1, 8. 자, 갑시다. 자, 가보자고. 자, BP부터 갑시다. BP. 8만 BP가 뭐니? 3만 BP. 62만원. 괜찮하네. 60만원. 100만원. 아, 100만원 좋고. 자, 이거 5만원짜리니까, 오, 62만원, 62만원. 나쁘지 않다. 자, 100만원만 나와라, 100만원. 에이. 12만 5천원. 이미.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20만원. 7만원. 오우, 플래티넘 카드도 있네. 야, 이거 멋있다, 플래티넘 카드. 저런 거에서 또 초대박이 뜰 수도 있지. 30만원. 자, 레벨업 하나 먹었네. 레벨업. 자, 됐습니다. 자, 가볼게요. 자, 살킹이 준비됐지? 자, 살킹아, 지금부터 계산 들어간다. 자, 살킹아, 지금부터 계산해라. 4,000원. 아, 이거 갖다 버리고. 이건 계산 안 해도 돼요. 다 1,000원짜리 찌끄레기 드리고. 워밍업이죠? 워밍업.
자, 43,000원, 마놀라스, 22,000원, 20,000원, 16,000원, 10,000원, 12,000원, 뭐, 10,000원짜리, 7, 8,000원 하네요. 얼마 안 되니까 빼먹어도 괜찮아. <clears throat> 자, 39,700원, 40,000원, 23,000원, 15,000원, 15,000원, 12,000원, 7,000원. 파비뉴 23,000원, 12,000원, 9,000원, 8,000원, 7,000원, 5,000원. 멀티 클래스. 자, 혼합 클래스 70 이상. 에이, 74,800원, 22,000원, 20,000원, 10,000원, 8,000원, 8,000원, 짜끄레기들. 이런 짜끄레기들. 야, 도는 거 한 번도 안 나오네, 이거 도는 거. 자, 60,000원, 12,000원, 10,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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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000원, 6,000원, 짜끄레기. 한번 좀 돌아보자. 아씨. 자, 11,000원, 7,000원. 오버롤 70에서 80이야? 에휴. 야, 오버롤 70 이상이면 70 이상이지. 80까지는 또 뭐냐, 이거. 졸래 넥슨스럽네. 자, 18,000원, 10,000원, 8,000원, 39,500원, 4,400원. 아니, 저건 좀 이해가 안 된다. 드락슬러. 자, 우리 이태리님이 좋아하는 드락슬러 42,000원, 25,000원, 12,000원. 자, 78 이상. 나바스 78,800원, 디마리아 74,800원. 디마리아가 오늘 두 번 나왔네. 자, 오버롤 80까지. 돈다! 자, 드디어 처음으로 돈다. 처음 돌아. 9번! 9번이면 비싼 건데? <clears throat> 인자기 15만 7천원 인자기. 자, 인자기. 10만원짜리 나왔다. 반데이크. 94,500원, 6만원, 지불리 어서 오시고, 41,000원, 38,000원, 24,000원, 24,000원, 16,000원, 15,000원. <clears throat> PKBR 축하드리고, 대박이네. 자, TV 선수팩 갑니다. 자, TV 클래스. 올 선수팩. 자, 돈다, 돈다. 자, 돈다, 돈다. 4번. 4번 누구냐? 4번. 자, 4번! 베나티아. 51만 7천원. <clears throat> 프티피라 둘 다 좋아. 그치. 그렇게 하면 좋죠. 좋아요. 자, 손흥민 하나만 묶자. 손흥민. 그렇지, 돈다. 자, 돌아라, 돌아라, 돌아라. 아, 12번. 에이, 김민재구나. 아, 김민우구나. <clears throat> 김민우 15만원. 자, 그 다음에 87,000원, 53,000원, 65,000원, 9,600원.
자, 이거 오버롤 85까지. 오케이, 오케이. 자, 비싼 거. 그리즈만이네, 그리즈만. <laughs> 그리즈만. 황의조 30만원까지 갔었어요? 자, 그리즈만 24만 7천원. 25,000원. 이거 뭐, 그건 안 돼도 되고. 야, 레벨업 아까 이게 있었냐? 아, 야, 밑에 조금씩 가끔 땡긴다. 아. <clears throat> 야, 이거 끝나고 약 먹으러 그래. 약 먹어야 돼. <clears throat> 자, 5만원. 자, 선수표 얼마 안 남았죠? 얼마 안 남았고요. 빰빰빰빰빰빰빰빰. 8,000원. 여기 재물, 재물, 재물. 가자! 자, 플래티넘 선수팩. 자, 기대됩니다. 기대되고요. 기대되고요. 기대, 기대, 기대. 자, 기대되고요. 서정원인가요? 아, 김상식이네. 아, 53만 2천원. 자, 신에게는 아직 한 장의 카드가 남았습니다. 자, 농협 다이아 강화 선수팩. 자, 오버롤 83 이상이고요. 3강으로 하나 먹으면 대박입니다. 자, 준비된 선수들 위치로 가자! 자, 검은 놈, 검은 놈, 검은 놈. 자, 검은 놈, 검은 놈, 검은 놈. 비에이라! 예! 비에라 2카. 대박. 와, 비에라 2카. 와우. 600만원이면 잘 떴다. 그쵸? 이거 한 방으로 게임 끝이네. 우와. 앙리 축하하고요. 아우, 좋네. 그거 왜냐하면 마우스가 그 화면 밖에 벗어나서 그 창모드죠. 강장이 창모드 아니야? <clears throat> 대박. 야, 이거 한 방으로 이번 주는 대박 된 것 같아요. 자, 살캔이 얼마냐? 자, BP부터 BP가 5730918. 자, 그 다음에 915, 잠깐만. <clears throat> 9155000. 창모드 아니야? 그러면 듀얼 모니터 아니고? 아, 이거 잘못 썼다. 잠깐만. 아, 여기, 그럼 여기다 써야지. 자. 선수 수익이 <clears throat> 915, 아, 9255000. 아, 왜 이렇게 오늘 어리버리 되냐? <clears throat> 자, 1300만, 1000, 그래, 모르겠다, 야.
자, 아이고, 뭐야, 이거. 아, 오늘 왜 이러죠? <laughs> 아, 이거, 수술한 다음부터 이거 몸이 이제 말을 안 듣는데? 자, 이번 주, 열이형 대리, 일주일 동안 1377만원, 대략적으로, 1400만 BP 벌었고요. 자, 열이형 대리가 8월 30일부터 9월 12일까지, 14일, 2주죠. 2주 동안 2768만 BP 먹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정도면 할만하죠. 자, 7월에는 열이형 대리 5주 동안 6천만 BP, 8월에 5주 동안 8천만 BP 먹었고요. 자, 열이형 대리는 www.열이형.com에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9월 달에 10만원 패키지 질렀을 때 1828만 BP 패키지였습니다. 9월 달 10만원 패키지 질렀을 때 1828만원 BP 떴었다는 거 참고하시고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